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지중학교 일 학기 기말 두 번째 프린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like many other countries, like 쓰고 있죠. Alike 쓰면 안 됩니다. Like는 뭐뭐과 같은의 전치사라서 뒤에 명사가 나올 수 있고 alike 명사 나오지 못해요. Many other countries, many 다음에는 뭐 복수명사 나오고 있는 거 유치하지만 좀 봐주시고요. Korea is depending heavily on. 자, depend on 이라는 표현은 뭐뭇에 의존하다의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rely on, count on과 같은 단어로 바꿔쓸 수 있겠습니다. 형용사를 쓰면은 be reliant on 아니면 be dependent on과 같은 단어로 바꿔쓸 수 있겠습니다. 자, virtual communication 이라는 것은 가상의 대화에 아주 heavily하게 매우 많이 가상의 대화에 의존하고 있다. During the coronavirus pandemic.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 기간 동안에 의 뜻이 되겠죠. During 다음에 명사 나오고 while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죠. 그래서 여기다 while 쓰면은 틀린 문장이 되겠어요. During 썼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어, 팬데믹과 조금 비슷한 단어는 epidemic 이란 단어가 있는데 어, 팬데믹이 조금 더 넓은 범위의 전염병이기 때문에 사실상 같은 단어는 아닙니다. 하지만은 전염병이다라는 우리말하고 비슷한 단어는 팬데믹과 epidemic이 있다 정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Working adults. 자, 일하는 어른들은 use web conferencing services. 외부로 하는 회의 서비스를 사용한다. Like Zoom, 줌과 같은. 여기도 역시 alike 쓰면 안 되겠고요. To hold meetings. Hold가 개최하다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미팅을 개최하기 위해서 집에서. Students, 학생들은 depend on, 의존한다. Similar programs, 비슷한 프로그램에 의존한다. To participate in remote learning, 그러니까 원격 학습에 참여하기 위해서. Participate in 이라는 것은 어, 참여하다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같은 표현으로는 take part in과 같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However, 그러나 people have learned that it's not always easy to work and study in this manner. 자, 이 문장에서 이제 however가 나오게 되니까 문장의 내용이 바뀌는 거죠. 문장의 흐름이 바뀌는 거죠. 사람들은 어, virtual communication에 의존한다. 그러나 사람들은 in this manner, in this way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일하고 공부하는 것이 항상 not always, 항상 쉽지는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의 표현이니까 빼고 들어가기 알맞은 위치는 이런 식의 문장도 나올 수 있습니다. Not always와 같은 표현은 not necessarily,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부분 부정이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되고요. There is even a new term. 어, 심지어 새로운 용어도 있다. Zoom fatigue. Fatigue라는 것은 피로라는 표현이죠. Zoom 피로라는 어, 새로운 용어도 있다. Which was coined. 자, 컴마 있고 비한정 용법이니까 that으로 바꿨으면 안 되겠고요. coin이라는 것은 어떤 새로운 용어를 만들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coin이란 단어랑 어, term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which was termed라고 표현을 해도 괜찮게 되겠습니다. To describe the stress caused by this situation. caused는 분사가 되겠죠. 그래서 유발된, 유발된의 표현이 되겠어요. 과, 과거 분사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의해서 유발된 그러한 스트레스를 묘사하기 위해서의 표현이 되겠고요. caused와 같은 단어가 triggered라는 단어로 바꿨을 수 있습니다. 역시 수동의 분사로 만들었고요. Zoom fatigue is a phenomenon. Zoom fatigue는 어떤 현상이다. That occurs, 발생하는. 자, 선행사가 phenomenon이 단수니까 occur에 대해 s 붙고 있고요. occur나 happen 같은 단어는 수동태 못 쓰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After spending long hours doing online meetings. 자, Zoom fatigue에 관한 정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Zoom fatigue에 관한 definition을 말하고 있는 거고요. Spend, 그 다음에 시간이 나오고요. ing가 나오는 건 숙어입니다. 그냥 spend 시간 ing, 뭐뭐한데 시간을 보내다니까 doing 쓰이고 있는 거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온라인 미팅을 하느라 시간을 보낸 후에 발생하는 현상이다. In the front of a digital screen. 디지털 스크린의 앞에서의 뜻이 되겠습니다. In front of 뭐뭐의 앞에서의 뜻이 되겠고요. 다른 단어로 바꿨으면 before, 뭐뭐의 before가 전에의 뜻도 있지만은 앞에서의 뜻이 있죠. 그래서 앞에서로 바꿨을 수 있습니다. In front of 대신에 before로 바꿨을 수 있습니다. People can become exhausted. 사람들은 지치게 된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exhausted 대신에 쓸 수 있는 말들은 tired라든가 worn out 이런 단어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지쳤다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ed형 쓴 거 기억하시고요. Because 다음엔 주어 동사 나오게 됐죠. A great amount of energy is. 자, 많은 양의 에너지가 amount가 단수면 is, amount가 복수면 are로 받습니다. 의미는 같다, 같고요. 그래서 많은 양의 에너지가 is expended, 사용된다는 표현이죠. 사용되기 때문에 그래서 expe가 돈이나 시간 등을 사용하다의 뜻이고요. expa로 하면은 확장하다의 뜻이 되겠죠. 스펠링에 주의하셔야 돼요. 많은 양의 에너지가 사용되기 때문에 뭐 is expended 대신에 spent 써도 괜찮겠죠.
While communicating virtually. 자, while이란 단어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나오는데요. 분사구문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communicating 해서 분, 분사의 부사용법, 즉 분사구문이 쓴 거죠. 그래서 virtual, 가상으로 커뮤니케이션한 동안 많은 에너지가 사용되기 때문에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Also, 또한. 자, 이런 표현 대신에 also 대신에 in addition 같은 거 써도 괜찮겠죠. 아니면은 besides 같은 단어 써도 됩니다. 그래서 게다가 people tend to, tend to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이 뜻이고요. Become self-conscious, 사람들은 자기를 의식하게 된다. 어, 남들이 날 어떻게 볼까? 이런 자의식을 가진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And stressed out, 역시 become하고 become 다음에 self-conscious하고 stressed out이 연결되는 거죠. 스트레스를 받는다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역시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고요. Their home can be seen in the background. 백그라운드에서 집이 보여지기 때문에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can be seen 수동태 쓴 거 기억하셔야 되겠죠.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집을 볼 수 있죠. 백그라운드에서. 그죠? 가끔 혼나는 장면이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 소리도 들리고. 자, what's more 그러면 게다가 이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 also랑 같은 뜻이고요. In addition, besides 뭐 마찬가지로 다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다른 표현으로는 what's more, further, furthermore 같은 단어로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Also, in addition, besides, what's more, 아, what's more 있네요. Further, furthermore 이런 단어로 다 바꿔 쓸 수 있습니다. There are often visual and audio displays caused by transmission problems. 또 전송 문제로 transmission, 전송 문제에서 발생하는 어, 비주얼 그리고 오디오의 지연 현상도 있다. During online meetings, 온라인 미팅 동안에. Dealing with these problems, deal with란 표현은 coping with 아니면 handling과 같은 단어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results in 뭐뭐라는 결과를 낳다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results in으로 in과 바꿔 쓸 수 있는 것은 lead to 아니면 bring about 같은 단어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result in 뭐뭐라는 결과를 나타냅니다. result from은 반대의 뜻이 되겠죠. 뭐뭐로부터 기인하다. 그렇죠? 그래서 앞에가 원인이 나오고 뒤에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results in 다음에 요 feeling이 동명사로 쓰이고 있다는 거예요. 얘가 전치사기 때문에 주어 동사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feel drained. 여기서 drained도 역시 피곤하다는 표현하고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진이 빠진다. 또 어, exhausted가 있었는데요. stressed out. 아, 여기 있죠. exhausted, tired, worn out, stressed out 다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후에 afterwards라는 단어는 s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요. 그 후에는 진이 빠지게 되는 결과를 낳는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Thankfully, 고맙게도 이 부분부터는 어떤 해결책이 있다라는 표현이 나오니까 역시 이것도 빼고 들어가기 알맞은 위치는, 아니면 여기를 갖다가 빈칸 쳐서 알맞은 말을 쓰세요. 이런 추론 문제로 나올 수도 있겠죠. There are simple but effective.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방법들이 있다. Zoom fatigue하고 싸우기 위해서는. For instance, 예를 들면, 아니면 for example 같은 뜻이 되겠죠. 예를 들면 your brain can get overloaded. 너희 두뇌가 overload 될 수 있다. 즉 과부하가 걸릴 수 있다는 표현이죠. When it has to deal with too many visual cues. Deal with. 두뇌가 too many니까 지나치게 많은, many 다음엔 항상 복수명수고요. 시각적 단서를 다루어야만 할 때는 과부하가 걸릴 수 있다. So 그래서 all attendees of the visual meeting, visual meeting의 모든 참석자들은 can agree to hide furniture and bookshelves. 어, 가구하고 책장 같은 걸 숨기는데 동의할 수 있을 것이다. and가 hide 하고요. use 연결되고 있어요. 그리고 white background만 white back 흰색 백그라운드만 사용하도록 동의할 수 있다. 즉 배경을 제거하도록 동의할 수 있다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Zoom fatigue와 싸우는 방법에 관한 얘기가 뒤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어, 배경을 갖다가 단순화시키는데 서로 동의해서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내용이 되겠어요. 자, also 또 나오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이 나오겠죠. Zoom fatigue랑 싸우는 방법. You should stop multitasking. 자, stop ing 아니면 stop 대신에 쓸 수 있는 단어가 quit 같은 단어 쓸 수 있겠죠. 멈추다. 뭐 cease 같은 단어도 쓸 수 있습니다. 단 어, cease는 뒤에 to가 나와도 되고 ing가 나와도 됩니다. 만 stop하고 quit은 둘 다 ing가 나와야지 뭐뭇을 멈추다 이 뜻이 됩니다. When using, 이것도 분사구문 쓰고 있고요. Web conferencing tool, 이 줌 같은 걸 사용할 때 멀티태스킹을 멈춰야 된다. 멀티태스킹은 can force, 자, 요거는 시험 문제 나오죠. force 목적어 to 오형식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으로 하여금 exert는 어떤 권력, 힘 등을 행사하다 이 뜻이 되겠어요. 더 많은 에너지를 쓰도록, 쓰도록 강요하고 exert하고 and가 make 연결되고 있고요. make you quickly exhausted. 자, 오형식 구조로 쓰고 있는 거죠. make you exhausted. 자, 요 부분 중요한 거예요. 너를 빠르게, 요거 부사 쓰고 있고요. 뒤에 명사를 수식할 땐 quick이라는 형용사를 쓰고 명사가 아닌 경우는 다 부사를 쓰겠죠. 그래서 너를 빠르게 지치게 만들 수 있다. So 그래서 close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closing 같은 거 쓰시면 안 되겠어요. 모든 웹사이트를 닫으세요. That are 뭐 당연히 웹사이트가 복수니까 that 다음에 are를 쓰겠죠. are not necessary니까 필요하지 않은.
For the meeting, 미팅을 위해서 필요하지 않은 웹사이트는 다 닫으세요. 이 뜻이 되겠고요. And try to avoid. Avoid는 뒤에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ing를 쓰고 있고요. 피하려고 노력하세요. 다른 일을 during 쓰고 있습니다. Video conference call와 remote learning session 동안에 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어, 회의를 하는 동안에 혹은 어, 원격 수업 기간, 세션이 어떤 기간, 기간이 되겠죠. 기간 동안에. Lastly, 마지막으로 taking short breaks between tasks. 자, 이것도 동명사 주어가 되겠습니다. 짧은 휴식을 취하는 것. 여러 가지 일들 사이에서 can be extremely helpful. 아주 도움이 된다. 이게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내용 잘 요약하셔야 되겠어요. 어, 관계없는 문장을 고르시오. 이런 문장도 나올 수 있습니다. 어, Zoom fatigue하고 다루는 효과적인 방법 일, 이, 삼인데 쓸데없는 말을 한 문장 쓱 끼워 넣으면은 안 되겠죠. 지금 Zoom fatigue를 Zoom fatigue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들 세 개만 깔끔하게 딱 나오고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You can remain refreshed. 자, refreshed는 활력이 있는 의 뜻이 되겠습니다. Remain은 자동사니까 수동태 쓰면 안 되겠고요. Remain refreshed 살짝 외워두셔야 될 것 같아요. By looking away from your computer every now and then. Every now and then 가끔의 뜻이 되겠어요. 가끔 당신의 컴퓨터로부터 먼 곳을 봄에 의해서 활력을 유지할 수 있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를 보면은, 이 사이트를 보면은 이걸 링크를 걸어 드릴 텐데요. 이 사이트를 보면은 번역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단어장도 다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